찬해를 총 마무리하는 찬양을 저는 찬송가 310장으로 드리기 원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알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의 내재하심을 누리는 사람만이 할수 있는 고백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무한하신 하나님의 은혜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알수없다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러나 한 가지 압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마무리하는 이 예배에 한번 긴 시간 아닙니다 짧은 시간 한번 다 눈을 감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지난 한해 한번 쭉 되돌아보십시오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눈물 나는 순간도 많았고 외로웠던 때도 많았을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올한 해는 정말 내 생에 지워버리고 싶은 한 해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요셉처럼 가장 가까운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상상을 초월하는 비참한 자리에 전락, 빠져 전락하고 그 순결했던 요셉이 죄명도 죄명도 상상하기 어려운 부끄러운 그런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 있는데 하나님은 네가 형통하다는 겁니다. 사편으로살 수밖에 없는 인생은 그 말씀에 성복할 수 없었는데 영원과 영원을 이어시는 그 하나님의 그 섭리를 따라 살아보니 결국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드릴 고백 딱한 마디더라고요. 하나님이 오르셨습니다. 올한 해를 이렇게 정리하는 한 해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내년에 꿈으로 출발하는 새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중심에 은혜가 있습니다. 이 쓸데없는 자, 우리 일절부터 한 번도 찬양할 동안에 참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부어주시는 은혜로 이찬양이 올려 드리지기 원합니다. 우리 이렇게 찬양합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자격 없는 자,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알수 없도다. 없도다. 내가 아는 한 가지, 내가 믿고 또의지하을내 모든, 모든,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형편 여러분이 사실을 확신하십니까? 늘. 보호해 주실 것을 해주것 나는 확실히 아내왜 내게 굳센 믿음과 내게 굳센 믿음또 복음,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알수 없도다. 없도다. 내가 아는 한 가지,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해 주실 것 나는 실히아내 우리 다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왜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하나님의 내주하시는 인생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알수 없도다. 그러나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기 원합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면, 또의지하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나는 확실히 아네 한해를 마무리하는 이 예배에 두 가지로 크 기도합니다. 하나님, 얄팍한 인간의 계산으로 하는 계산이 아니라 영원과 영원을 맞닿으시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인생 올 한해 돌아보니 형통한 한해였습니다. 형통한 한해로 살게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 꿈으로 새해를 열기를 원합니다. 말로 다할수 없는 원대한 꿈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너와 함께 꿈꾸기를 원한다. 하나님, 죽지 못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꿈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새해에 하나님 시는 폭찬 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 가지 기도자 모아가지고 우리 한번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앞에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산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아버지 앞에 경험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생하지 않은 형통하시 영동, 부자되는 영통, 모든 사람들을 압수하는 영통, 하나님은 세상적인 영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일해지란 자가 누리는 영통, 비로 오늘 당하는 그한대 자리 날지라도. 저는 어하시니까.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는 어려운 일을 당한 날씨라도 하나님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형통을 맛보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통을 경험하며 달려가기를 어르신습니다. 원합니다 어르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꿈으로새의 결혼하기를 원합니다 너무나 원대한 꿈을 갖고 일하시는 하나님. 너와 함께 꿈꾸기를 원한다 말씀하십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불허심에 반응하며 응답하며 하나님과 함께 꿈꾸며 새해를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너무나 혼미한 이 시대 그의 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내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능력 내일의 삶속에 하하다 뭐 왔냐 주님 부르시며 하나만이 제럽지만 몸부림은 쳤습니다. 주님 그렇게 고백하며 다 나아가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오 하나님 고단한 인생길이지만 요셉이 누렸던 이 형통을 저희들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요셉 된것 꿈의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 꿈을 응답해 주셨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한 하나님의 형통하심이 요셉의 요셉됨이 됨으로 이끌어 주셨다면 저희들도 그런 은혜를 받고 싶습니다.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때로는 마음이 무너지는 낙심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바로 그 낙심된 현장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내재하심이 아버지 일어난다면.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형통인 줄 깨닫게 배우게 올한해 주셨사오니, 올한해참 형통한 한 해였다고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한주 남은 이 시간 잘 마무리하고 꿈으로 새해를 열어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